하루 종일 말없이 운전할 땐 TBN 하라. 평일 오후 4시 5분부터 하라. 하이브리드 라디오.
고향으로 떠나기 전에는 이런저런 생각도 많고 걱정도 많지만 막상 고향에 도착하면 긴장이 싹 사라지면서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그게 바로 고향이 가진 힘이 아닐까 싶은데요. 고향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들으면 더욱더 가슴이 뭉클해질 것 같은 클래식한 곡, 이분의 친절한 설명으로 함께 해보시죠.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합니다. 너튜브에 광주교통방송 검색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요. 눈으로 귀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랄게요. 클래식 읽어주는 남자 첼로보이 김기용 첼리스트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첼로보이 김기용입니다.
첼리스트님께서는 혹시 이번 명절 계획 따로 세우셨을까요?
없습니다.
아, 역시 나는 계획 같은 거는 모른다.
맞습니다.
그냥 닥치는 대로 살아보겠다.
맞습니다.
그게 또 우리 첼리스트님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예측할 수 없는 남자 첼로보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고향과 연관이 있는 클래식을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개인적으로 첼리스트님은 고향이 어디실까요?
네. 지금 이 자리가 제 고향입니다. 네.
아, 교통방송이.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저는 첼리스트님 독일에서 태어나신 줄 알았어요.
아니, 어디 봐서 그렇게 생겼을까요?
너무 독일 분 같이 <laughs> 생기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그것도 감사합니다.
아, 네.
제 2의 고향이 독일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첼리스트님 딱 고향만 상상하면 떠오르는 그런 느낌, 어떤 느낌 좀 들까요?
제가 유학 한 6년 정도 생활하면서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할 적에 한국에 간다, 광주로 간다라고 했을 적에 항상 뭔가 좀 편안함? 네, 그리고 다시 또 독일로 갔을 적에는 뭔가 그리움이 계속 항상 한 켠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 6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네.
아, 흔히 뭐 향수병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 좀 겪진 않으셨어요?
향수병 또한 첼로로 이겨냈습니다.
아, 나에게 이런 모든 마음의 힘듦, 뭐 모든 힘듦은 첼로로 이겨낸다.
네, 맞습니다.
첼로와 평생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 첼리스트님 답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준비해 주신 곡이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 2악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드보르작이라고 하면 제가 좀 교과서에서 좀 만나본 분 같거든요.
그렇죠.
이분은 그렇다면 어느 나라 사람이시고 활동은 또 어떻게 하셨을까요?
정말 우리가 관광지로 유명한 유럽의 체코 아시죠?
아, 흑맥주가 유명한 체코.
맞습니다.
네.
흑맥주로 유명한 체코 프라하 바로 옆에 조그마한 마을이 있는데 거기서 태어난 작곡가입니다.
아, 체코에서 주로 활동을 한 이 작곡가.
네.
사실 이 드보르작이라는 작곡가가 익숙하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교과서를 통해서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몰라요. 이분은 그러면 좀 어떤 특징을 가졌고 어떤 작품들을 좀 남긴 작곡가일까요?
일단 우리가 베토벤 하면 인상이 굉장히 강렬하고 곱슬곱슬한 좀 머리에 좀 말 걸기 무서운 그런 이미지잖아요.
좀 무서워요. 쉽지 않더라고요.
드보르작 같은 경우는 덥수룩한 수염에 항상 너그러운 웃음, 그리고 마치 동네의 친절한 아저씨 같은 그런 이미지를 풍기고 있는데요. 드보르작의 음악의 특징을 조금 보면은 그는 체코 프라하 음악원에서 교수로 재직을 하다가 지금 받고 있는 월급의 한 20배 정도가 되는 제안을 받고 미국으로 가게 됩니다.
네네. 20배.
네. 뭐 한두 배도 아니고, 네.
와. 당장 가야죠.
저도 당장 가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미국에서 활동을 하는데 그는 아까 우리 향수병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첼로로 이겨냈지만 이 친구는 작곡으로 이겨냅니다.
아, 음악의 힘으로.
드보르작의 음악에 작곡된 여러 가지 많은 곡들을 보면 체코의 민속 음악적인 작품성과 선율이 조목조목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게 아주 특징적인 작곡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몸은 이제 미국에 있고 미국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작곡은 하지만 이 어떻게 보면은 나의 그 뿌리를 항상 생각하면서 체코를 그리워하면서 곡들을 좀 만들어낸 거네요.
맞아요.
아, 자, 오늘 우리가 들어볼 이 신세계 교향곡입니다. 보통은 이 신세계로부터라는 제목을 좀 알고 있는데 이게 이 곡이 총 몇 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총 4개의 악장으로 교향곡은 평균적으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이 곡도 마찬가지로 4개의 악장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2악장을 들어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게다가 또 이 악장에는 새로운 좀 별칭 같은 게 붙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악장 같은 경우는 드보르작의 제자가 윌리엄 암스 피셔라는 그 작곡가가 스승님의 곡에 가사를 붙여서 약간 편곡해가지고 노래로 부를 수 있는 성악곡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오.
그래서 그게 고잉 홈 또는 뭐 한국말로 귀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와.
네, 그런 약간의 별칭 같은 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사례가 흔치는 않죠.
거의 없죠.
오, 좀 대단하네요.
네. 네.
아마 우리 드보르작 이 음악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제자가 자기가 만든 곡으로 이렇게 좀 편곡을 해서 노래를 만들었다고 하면 좀 많이 뿌듯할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만약에 스승이라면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제자가 내가 만든 곡을 또 약간 편곡해서 더 아름답게 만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더욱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런 활동들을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얼마나 고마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러면은 이 음악을 학창 시절에 또 음악 교과서에서 저처럼 이렇게 노래로 처음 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이 교과서에 실린 버전도 가사가 붙어있는 버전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제자 윌리엄 암스 피셔가 가사를 붙인 거를 한국말로 번역해가지고 아마 노래를 불렀겠는데 제가 알기로 이 노래를 아신 분들이라면 거의 80년대 전 분들이시지 않을까.
네네.
<laughs> 네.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고개를 좀 끄덕끄덕 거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하면 오늘 들어볼 이 신세계 교향곡 2악장은 주로 어떤 악기들로 연주가 되었을까요?
교향곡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교향곡은 기본적으로 바이올린, 첼로, 컨트라베이스 그리고 목금관 악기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집중해야 될 곡은 이 악장에서 특히 English horn이라는 악기가 나옵니다.
English horn.
오보에하고 거의 흡사하게 생겼는데 조금 더 길고 조금 더 낮은 음역대의 소리를 낼 수 있어서 구슬프고 서글픈 음역을 표현하기에 아주 적당한 악기입니다.
네. 지금 이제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 2악장 곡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이 음악을 들을 때 좀 어떤 거를 생각하면서 감상하면 이 곡을 좀 제대로 한번 느껴볼 수 있을까요?
이제 곧 우리도 고향을 찾아 떠나가잖아요. 네, 우리 부모님도 생각나고 고향도 생각나고 그럼 드보르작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가지고 작곡했던 이 악장을 들어보시면서 우리도 고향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면서 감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첼리스트님께서는 또 이 고향이 광주 교통방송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laughs> 함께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자, 체코 출신의 작곡가 드보르작이 자신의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작곡한 신세계 교향곡 2악장 감상하시면서 첼리스트님과 저는 여기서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설 명절 연휴 보내시고요. 내일부터 진행되는 TBN 설 교통안전 특별방송에도 많은 관심과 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첼리스트님, 우리 같이 끝인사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